순서가 접니까?
네.
예, 충북 음성 진천 괴산 증평 출신 김종률 의원입니다. 예, 공수린 의견 잘 들었습니다. 예, 우선 질의에 앞서서 어, 그 이게 넘어온 법안들이 예, 상호 쟁점들이 상호 연관돼 있고 이른바 그 패키지식으로 연계돼 있어서 예, 부분적인 질문을 드린 건 자칫 오해의 그 취지도 있습니다. 자칫 이게 손을 대기 시작하면은 그야말로 아까 그 물리적인 그 입법 기한도 말씀을 하셨지만 에, 오히려 새로운 노사 갈등의 원인을 제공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도 있습니다만 원론적이고 원칙적인 그 지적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어, 내용을 좀 저 몇 가지 좀 묻겠습니다. 어, 법 이름은 그냥 간단하게 그냥 법이라고 그러겠습니다. 내용 위주로 묻겠습니다. 에, 그 복수노조 전임자 규정에 관련해 갖고 에, 그 중에서 이제 노조 전임자 임금 지급 금지 유예는 그 영세 노조의 재정 자립을 위한다는 이 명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실제 실상은 전혀 어, 다릅니다. 아, 근로자 삼백 인 미만 그 사업장 노조의 사십일 퍼센트가 유급 전임자가 아예 없어갖고 사실은 이게 혜택이 관계가 없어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또 대부분 삼백 인 이상의 중소, 아, 중대기업 노조의 구십구 퍼센트가 노조, 어, 노조 전임자 임금을 지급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이번 유예 합의는 결과적으로는 영세 노조의 재정 자립이라는 명분을 내걸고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는 대기업 노조의 기득권을 지켜준 결과 아니냐 이런 그 지적을 평가를 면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김기식 그 공수린 참여연대 사무처장이죠.
예.
그 묻겠습니다. 현재 종업원 삼백 인 미만 규모의 사업장이 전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알고 있죠?
예, 예.
이미 십 년간 유예한 사안을 향후 삼 년 더 유예한다고 이런 영세 노조의 재정 자립이 개선될 여지가 있습니까?
실제로는 저는 단위 노조 차원에서 재정적인 문제를 해결할 가능성은 점점 더 없어진다. 왜냐하면 중소기업의 조건이 대공장에 비해서 훨씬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중소
사정 뭐 달라진다고 지난간 십 년간 못해왔는데 앞으로 뭐 삼 년 더 한다고 특단의 노력이 없나 이게 개선되겠습니까?
보기 없, 예. 그렇습니다. 산별노조 체제가 확립되지 않기 전에는 어렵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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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묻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삼백 인 미만 노조의 사십일 퍼센트 정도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임자 임금 지급을 못 받고 있습니다. 대부분 삼백 인 이상의 중대기업 노조의 구십구 퍼센트가 노조 전임자 임금 지급을 받고 있는데 이런 그 대기업 노조의 기득권을 지켜준 면이 크다. 이번 유예 합의가 이 속내를 들여다보면 이런 부분을 그 질의를 드린 겁니다. 두 번째, 에, 경총의 그 이동훈 공술인, 네. 이동훈 전무님이시죠? 그 일본의 경우에 주된 경비를 사용자로부터 이렇게 원조받는 단체는 노동조합으로 보지 않고 있죠?
네, 일본의 경우는 어, 노동조합 스스로 부담하고 있고 실제로 어느 정도냐 하면 단체 협약을 분석해보면 어, 건강보험료, 사회보험료를 회사 측이 낼 돈까지도 노동조합에서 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주 원론적인 지적입니다만은 노조의 자주성이나 정체성 측면에서 도대체 사용자가 그 급여까지 지급해준다는 게 말이 됩니까?
네,
전 이 부분은 대단히 좀 우리가 저 이, 이 시점에서 좀 원론적이고 본질적인 내용이지만 짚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그게 어, 전적으로 사용자의 책임이기도 하지만 그게 역사적으로 변질돼 가면서 사실 단체 교섭에서 노조 전임자 수하고 어, 그게 가장 큰 문제가 되면서 계속 변질된 측면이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무노동 무임금 원칙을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무노동 무임금 원칙이 가장 대표적으로 적용돼야 될 영역, 영역이 이 저 전임자 급여 금지 아닙니까?
네, 저희도 그렇게 생각하고 원칙을 지키려고 하지만 사실 어, 힘에 밀려서
아, 예, 예, 그, 그, 거기까지만 진술하세요. 저기, 민주노총 금태현 공술인 정책실장이신데, 에, 좀, 좀 다른 걸 좀 묻겠습니다.
예.
금속연맹이 이제 십일월 달 중에 산별노조로 이렇게 출범할 그 예정이라고 됐었는데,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예. 어, 대연대 지난 금요일 날 했었고요.
예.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내년부터 활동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게 혹시 저 지금 노사관계 로드맵을 그 입법하는 과정에서 그 노조 전임자 임금 지급 금지, 그리고 복수노조 허용에 대비하기 위한 이런 그, 어, 준비 차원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뭐 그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그 이제 구조조정이 이제
그러니까 그것만 있는 건 아니겠지만은 그것도 감안한 겁니까?
그것도 일부 그 이제 요소가 됐다라고 보지만 지금 최근에 철도 같은 경우가 산별노조에 새로 합류했거든요. 이런 경우 보면은 그 부분들은 일, 일정한 요소 이상의 의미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예.
저희들은.
그러면은 저 그거 뭐 그 말씀 하셨으니까 하나 더 물으면은 그 산별노조로 전환한 뒤에도 그 개별 사업장에서 산별노조
예.
저 말고 개별 사업장에서도 노조 전임자 임금 지급해야 됩니까? 어떻습니까?
임금을 지급해라 말라 그것은 뭐 아니고요.
아니, 그 원칙적인 내용을 묻는 거예요.
예.
그 저
아니 그것은, 그것은 단체별 자율적으로 정할 부분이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것까지도 개별 사업장에서 이 산별노조로 전환한 다음에도
예, 저희들 산별노조라든가 총연맹 같은 경우는 거의 그 임금을 지급받고 있지 않고요. 사업장 단위의 부분들은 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외국의 기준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사업장 단위 근로자 대표나 노동조합 대표에 대해서는 일정하게 시간을 면제하든지 뭐 이런 기준을 통해서 주고 있습니다.
아니, 그 여러 가지 그 방안이 이제 그 국가마다 입법내도 다르고 제도가 다릅니다만은 지금 이제 이렇게 산별 전환 어, 산별노조로 전환하는 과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개별 사업장에서 노조 전임자 임금을 지급해야 된다고 생각하느냐, 그 의견을 묻는 겁니다.
예.
자, 그럼 같은 질문을 우리 저기 조준모 공술인, 그 조준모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전임자건에 대해서는 외국의 에, 관행도 어, 조합비로 어, 충당하는 것이 이, 관행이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노사자치주의 측면에서 노사가 자율적으로 하는데 정부가 입법적으로 개입하는 근거가 있느냐 이런 반론이 제기될 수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그것이 건강성이라든가 지나치게 과도하다라는 우리나라의 현실을 감안할 때 학계의 의견도 중소기업의 어떤 조직권 이런 것들을 침해할 수 있는 소지가 있다라는 지적사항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뭐 과도하다. 그래서 그렇다면은 그 대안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갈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건강성, 그다음에 과도하다, 건강치 못하다, 그리고 과도하다라는 그런 것들이 인식이 다수 의견이다라고 판단됩니다.
예, 그 저 전임자 임금 지급 금지 이외에는 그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영세한 노조의 재정 자립을 이제 고려한다는 명분이 있는 것인데, 예, 그런데 이거를 저 무차별적으로 모든 사업장에 그 적, 일률적으로 적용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예컨대 특정 기업을 거론해서 안 됐습니다만 그 현대차 노조 같은 이 대기업 노조와 영세 노조는 같이 다룰, 같이 취급할 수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어떤 그 합리적인 차별화된 기준이 필요하다는 입장인데, 아까 그 저 우리 그 어, 그 공수인 말씀 잘 들었고, 또 참여연대 그 김기식 그 공수인 말씀도 잘 들었는데, 예컨대 조합원 수 같은 걸 하나의 기준으로 해갖고 이걸 차별해야 되는 어떤 객관적 기준을 마련할 필요성을 공감을 합니다. 에, 어떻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저, 그 조합원 수 이런 걸 기준으로 해서 재기업, 대기업 노조와 영세 노조가 차별화하는 기준이, 그 기준을 마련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죠, 우리 저 조준모 공수인.
원래 로, 로드맵 안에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 삼백 인 이상 삼백 인 미만 혹은 규모별로 어떻게 차등을 하느냐. 아, 아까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이 대기업 노조의 경우 어, 특별히 전임자 수가 아, 과다하기 때문에 그리고 어, 재정이 중소기업에 비해서 다른 양상이고 저희 노, 노동시장이 이중노동시장은 분절화된 노사관계 구조에 있기 때문에 중소기업과 대기업은 차별적 접근이 필요하지 않냐 이런 인식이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중소기업의 경우에 뭐 한 명 내지 영 점 오 명, 그래서 어, 그 규모에 대해서는 뭐, 뭐 오늘 구체적으로 논의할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만 그렇게 어, 소수,
동의하시죠? 그런 그, 저, 그, 그, 저, 차별화하는 기준에 대해서는.
예, 동의합니다.
그, 조금 전에 저 정부안 말씀하셨, 아, 로드맵 말씀하셨는데 정부안이 여러 차례 바뀌었습니다. 이게 저, 저, 그 아까 그래, 그거와 관련해 갖고 조준모 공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에 상당히 공감을 하는데, 그 지금 현재 그 법안 제출된, 국회에 제출된 거는 복수노조 허용에 따른 교섭창구 단일화, 또 노조 전임자의 급여 지급 그 관행, 이런 것들에 대한 개선 없이 그야말로 아무런 조건 없는 삼 년 유예, 적어도 법안으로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그런 그 노사정 합의 과정에서 그런 이면적인 내용적인 합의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법안 자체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상당히 무책임하다는 지적을 여러분이 해주셨습니다. 아, 따라서 이런 어떤 유예안의 취지를 존중하면서도 또 삼 년 뒤에 또 다 그 선진화 입법 자체가 실종되어 버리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어, 아까 그 좋은 말씀 주셨는데 제도적 조건을 아예 이, 입법하는 이 시점에서 명시적으로 사전에 명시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그 말씀을 주셨는데 공감을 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여기 백사 페이지에 있는 그 내용을 소개한 걸로 봐도 되겠습니까?
네, 한 가지 첨언을 하면은 복수노조를 허용하는 부분은 뭐 삼 년에 하든 아니면 뭐 내년에 하든 복수노조를 허용하는 것은 어, 헌법상의 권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허용을 하되 다만 어, 노동의 문제에도 기업 경쟁력, 산업 경쟁력이 고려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외국의 스타디들을 보면은 복수노조를 허용을 하되 예컨대 창구 단일화를 에, 자율적으로 하건 타율적으로 하건 하지 않았을 경우에 기업 성과가 좋지 않다라는 국외 연구들이 보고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상의 권리는 존중해 주되 그것을 어떻게 어, 규율을 해가느냐 하는 그런 문제가 남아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예, 그 추가적인 질의는 저 제 시간 관계상 다음으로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존경하는 배일도 의원님 질의하십시오.